선생님 이번 시집은 그러니까 이제 크게 보면 서달산 가는 길, 아니면 시집 제목으로 보면은 이제 서달산의 마지막 꽁, 이렇게 붙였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이 제목이
예. 근데 그건 이제 좀 고답적인 느낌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다시 돌아가면 이 오늘 하루만이라도라는 이 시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본 거는, 나뭇잎들은 대개 떨어지기 직전 결사적으로 아름답다. 여기서 결사적이라는 말이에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최대한 열심히 살자라고 이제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보면 근래 제가 읽은 시집 중에 그래도 가장 결사적으로 쓴 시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은행잎의 아름다움, 이 결사적으로 쓰는 시, 그러면서 이제 동양적 어법으로 말하자면 오늘 하루만이라도가 서달산을 다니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것 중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그런 것에서 어떤 나름대로의 깨달음을 얻었고 그 깨달음이 이 시집을 관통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사실은 그 처음에 시집은 그 자작나무 이 어린 것을 하려고 그랬어요. 난 그게 좀 더 나로서는 충격적인 느낌을 줬어요. 처음에는 읽어보셨죠, 되게. 자작나무 이 어린 것이는 그 임플란트 해놓고 뽑고 마취주사를 놨는데 좀 정신이 약간 혼란을 일으켜가지고 약국 쭉 내려서 약국에 왔거든요. 치과병원에서 약을 안 팝니다. 와가지고 문 열다가 이 유리문에 이걸 찧었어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처음부터 아팠으면 괜찮은데 내가 집에 와서 나중에 아픕니다. 충격이 있어요. 점점 아파오는데 병원에 갈 수도 없고 병원 다 시간 지나고 그래서 이 파스 붙이고 잤거든요. 밤에 끙끙 앓았어 진짜. 아, 굉장히 아프다 이거. 근데 아침에 깨어보니까 훨씬 나았어. 그래서 산책 갔어요. 가서 보니까 옛날에 안 보고 지나치던 게 보여요. 그 골짜기에 좀 어린 자작나무가 있는데 보니까 딴 나무는 아직 그대로 그대로인데 잎을 한 반쯤 떨어뜨리고 있어요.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가 내가 봤거든요. 옆에 여름에 물길 내는 건 지나가면서 봤고 이 나무가 난 이거 좀 성급히 하다가 이제 죽는 나무인 줄 알더니 반쯤 떨어지는 게 죽는 게 아니고 반쯤 떨어지고 사는 거예요. 그걸 느꼈어요. 난 반쯤 떨어지고 죽는 나무인 줄 알았다고요. 뿌리 다쳐가지고. 여름에 물길 내는 걸 봤으니까 물길 내고 막 하다 보면 뿌리 다칠 수 있잖아요. 나 처음에 죽어가는 나무라는 생각하고 좀 애도의 뜻으로 내려가는 게 이게 반쯤 나무를 떨어지면서까지 악착같이 삶을 살려고 그러는 나무로 봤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되게 하늘에서 내려주는 걸 봤는데 땅이 한번 하늘을 찔렀구나라는 생각을 한 시예요. 난 시는 어떻게 보면 그 시를 더 좋아해요. 근데 그래도 처음에 그걸 하려고 했더니 이 문학과 지성사 그 편집위원들이 그 자작나무 이어 어린 것이 까분다라는 뜻이 되지 않느냐고. <laughs>
저는 그 마지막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
예?
그 마지막 그 하늘을 찔렀다는 얘기는 아주 그 나름대로의 그 첨예로운 결말이라고 생각하고요.
나도 그런 그 느낌을 가져본 적이 없는데, 이 땅이 하늘을 찔렸구나라는 느낌을, 난 그 시를, 시집을, 제목을 그걸 택하려고 그랬어요.
예, 예, 그렇죠.
근데 문학과 지성사에서, 아유, 안 됩니다. 그러면 이 자작나무 이어놓은 것이 까불지 마라 그러는 게 되니까, 응?
그러니까 이제 편집자가 그렇게 생각한 거고, 서달산의 마지막 꽁 했으면 좋았을지도 뭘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죠. 한마디만 더 하고 이제 생각하셨다 질문하세요. 이 시에 이제 죽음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, 풍장에서 얘기하던 죽음하고는 <clears throat> 상당히 다릅니다. 제가 볼 때는 이제 풍장에서 얘기하는 죽음에서 한 걸음 더 많이 나아갔고, 죽음에 대한 얘기들이 상당히 이제 육화된 어떤 목소리로 나온다는 게 이제 전체적인 생각인데, 특히 이 죽음아 너 어디 있어? 라고 이제 반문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읽을 수 있는 마지막 글자까지 읽어내는 인간이 있다. 요 마지막까지 읽어내는 인간. 이 인간이 이제 지금 시인 황동규 아닌가.
<laughs> 물론이겠죠.
그리고 결사적으로 하여튼 아름답다 쓴다는 얘기가 이제 요거하고 다 통하는 얘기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선생님 말씀 보세요.
눈이 다 빠져가지고. 예. <laughs> 난 여러분도 열심히 살면 그렇게 살라 그거예요. 난 독자들하고 독자들도 난 이 시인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쓴다는 말은 믿지 않습니다. 모를 수 있어. 우리 때는 내가 저 여선생 나이 때만 하더라도 시는 자기 시인 자신을 위해서 쓰는 거라고 이게 뭐 그런 게 소위 문단의 그 주류였어요. 남이 이해 못해도 된다. 적어도 인류 가운데 한 사람은 이해한다. 나다. <laughs> 그게 이제 그 당시에 뭐였는데 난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. 독자가 많든 적든 간에 난 독자를 조금 더 의식 안 하고 쓴 적은 없어요. 내 시를 들어줄 사람이 있어야지.
예, 이 시에 보면은 독서 안경 끼고도 잘 안 배는 장글씨를 죽음아 너 어디 있어 하듯 읽을 수 있는 마지막 글자까지 읽어내는 인간이 있다. 이 인간은 나이가 들고 글자를 잘 못 보지만은 이 글씨를 보듯이 지금 사물과 세상을 바라보고 그 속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거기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이 이번 시집의 특징이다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읽어내는 인간은 일차적으로는 이 시를 쓴 황동규 개인이지만 그 개인이 이제 개인에 머무르지 않고 이런 삶의 자세라든가 그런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제까지 확장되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다른 분들에게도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표현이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저 비평가가 시인보다는 훨씬 더 조직적으로 이 말씀 잘.
제가 이 시집을 저도 사실은 결사적으로 읽었어요. 왜냐하면 읽기가 힘들어가지고, 왜냐하면 시에 에너지가 많이 들어있으니까. 근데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서 어디로라는 작품이 있습니다.
몇 페이지입니까?
134쪽.
134?
예.
가만히 있어요.
134.
이게 또 벗어야 됩니다. <laughs> 134.
134.
네, 어디로?
예.
네.
이게 이제 이 시집의 하나의 또 키포인트가 된다고 봐요. 뭐냐면 지금 딱 요때입니다. 11월이 아직 며칠 남은 날 저희 만났죠. 그리고 이제 얘기가 쭉 나옵니다. 산책길 얘기도 나오고 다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렸을 때 부르던 동요가 또 삽입돼 있고 선생님 얘기가 나오고 마지막쯤에 가서 빨리빨리 나가주세요. 그리고 나가라니 어디로 이게 질문이 나왔죠. 그리고 마지막 면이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라 제가 이 시를 키포인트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디로? 이제 물어봤죠? 빈터가 받는다. 마음 시림 견딜 수 있는 곳이면 그 어디나 다 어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답변이면서 묘하게 이제 끝났는데 이 빈터가 받는다라는 거 그리고 마음의 시림이라는 요 말이 여기서 나오는데 요게 이제 지금 선생님 현재의 심적인 상황을 잘 드러내 주는 게 아닌가.
그렇죠.
예, 지금 이 선생님 서 있는 지점이 이제 어디로예요, 어디로. 근데 이 어디로라는 것은 죽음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라는 질문이 전제되어 있는 거죠. 근데 마음 빈터에서 이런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마지막 결국 그 어디나 다 어디, 요게 이제 당신의 이 시인이 서 있는 현재적 시점입니다. 그래서 이 시집은 요 딱 요 서 있는 그 어디나 어디라는 요 마지막 그 행 속에 함축될 수 있는 게 아닌가.
그래서 그 어떤 비평가, 이름 있는 비평가는 아니지만 그 사람은 이 시집에서 가장 좋은 시가 4부 제일 끝의 시가 제일 좋다고 그래.
예. 근데 이제 이거 우스개 얘기인데 이 어디로라는 시는 서정시학이 실린 시입니다.
그런,
그래서 그때는 사실은 무심코 읽었어요.
예.
근데 이 시집 전체 속에서 후반부에 들어가서 이 질문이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니까 최근 4, 5년간의 선생님의 심적인 여정이 여기 와서 딱 집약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아, 네. 이걸 제일 좋은 시라고 그래.
예, 이거는 상당히 이 질문은 상당히 깊이가 있고 그 비어있는 곳에서 나온 이 질문이 지금 삶과 죽음을 생각하시는 선생님의 현재적 시각이 딱 거기 있습니다.
네. 첫 편지에 쓴 감독이,
임권택.
예?
임권택.
그분이 하고 나하고 같이 그 예술원서 분과위원장을 한 적이 있어요. 난 문학이고 그 사람을 연극 영화. 그때 여전 시집을 보고 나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. 황 선생 시집을 읽고 하나 새로 알게 된 게 있다. 뭐냐, 죽은 다음에도 그게 끝이 아니고 또 삶이 있대요. <laughs>
예.
인간이 죽음이 없죠. 이러면 내가 이걸 안 남기고 죽더라도 최 선생이나 여 선생 같은 사람들하고의 이 대화가 남을 거 아니에요. 그 대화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이 또 새로 남을 수도 있고, 이 세상에 끝은 없어요. 그래서 그 임권택 선생이, 아유, 황 선생 시니까 죽어도 끝이 안 나. <laughs> 그런 거죠.
예. 그럼 여기서 박수치고 대체로 끝내볼까요? 네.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
고맙습니다.
여러분 멀리서 오신 분도 있고 참 감사합니다.
예.